안녕하세요. 방콕 이십 번 넘게 다녀온 사람 여기 있습니다. 제가 이번 겨울에도 다녀왔는데요. 기존에 알려드렸던 정보도 업데이트 할 겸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첫 영상을 만들어야 될지 고민하다가 현지 가셔서 유용하실 내용만 꿀팁 다섯 가지로 압축해서 알려드릴게요. 정말 꿀팁이니 방콕이나 태국 여행 가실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서 정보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영상 시작합니다. 첫 번째 꿀팁입니다. 환전인데요. 제 채널에서 환전 방법 비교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거 보고 오시면 더 이해가 빠르신데 귀찮으신 분들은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첫째, 환율로 국내 은행 어플로 환전하는 방법이 가장 이득이더라고요. 국내 어플 중에 우리은행, 위뱅크가 환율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다 귀찮으신 분들은 오만 원권을 가져가셔서 현지 환전소로 찾아가세요. 엑스원 환전소라고 여기가 우대가 좋더라고요. 하지만 환율은 은행 어플로 수령하시는 것보다 좋지는 않습니다. 딱 우대 환율 오십 퍼센트만큼 비싸요. 일만 바트 기준으로 삼천 원 정도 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환전소를 찾아가셔야 하니까 택시비나 노력이 드니 비슷할 것 같고요. 세 번째로 제가 이용하는 방법인데 우리은행 이엑스케이 카드를 발급 받으시고요. 우리은행 계좌에 돈을 넣어 놓습니다. 그리고 태국 내 아주 많이 있는 카시곤 뱅크 이 은행 표시로 가셔서 에이티엠기에서 출금을 하시면 됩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저는 돈을 한 번에 뽑아 들고 갔다 분실 위험이 불안하더라고요. 그리고 수수료가 영 원입니다.
천 바트 이상 뽑았을 때에는 모두 영 원이었어요. 하지만 환율은 조금 나오는데 딱 현지 환전소랑 비슷해요. 일만 바트 기준으로 삼천 원 정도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론은 환율 이득 보고 싶다면 우리은행 환전을 해가시면 되고요. 귀찮다 싶으면 태국 현지 환전소 중 엑스원 환전소에 가셔서 오만 원권으로 바꾸시고요. 분실이 불안한 분들은 이엑스케이 카드를 발급받으시고 카시곤 뱅크 가셔서 그때그때 뽑아 쓰시면 됩니다. 두 번째 꿀팁은 교통편인데요. 방콕은 교통체증이 심해서 보통 지상철 비티에스를 많이 이용해요. 이때 충전을 그때마다 하는 게 힘드시잖아요. 가시기 전에 여행사 어플에서 래빗카드를 발급받으시고요. 이백 밧이 충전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로 이런 창구에 가셔서 이백 밧을 다 쓰시면 다시 충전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단 처음 충전 시에는 여권 사진이나 실물 여권이 필요합니다. 이 방법은 가격 면에서 저렴한데요. 공항 출발층, 수완나품 공항 사 층에서 수령을 하셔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귀찮으신 분들은 비티에스 창구 가셔서 래빗카드 사시고 충전까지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카드 요금은 환불해 줍니다. 이때도 꼭 여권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날씨가 더워서 택시도 많이 이용하는데요. 택시 어플 그랩을 사용하시게 됩니다. 그랩 어플에서 프로모션으로 이십오 퍼센트 최대 사십 바트까지 할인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른 어플도 많이 나왔는데 잘 잡히질 않아서 그랩을 이용하게 돼요. 그랩 어플로 등록을 하시고요. 가셔서 번호를 등록하셔야 하는데요. 유심을 사신 분들은 현지 가셔서 등록이 가능합니다. 등록할 때는 유심에 적혀있는 앞에 영 번호를 빼고 입력하시면 되고요. 인증 문자가 오고 그 인증 문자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카드도 이렇게 등록을 해서 자동으로 결제하게 해놓으십니다. 등록 후 예약을 하시는데요. 할인 쿠폰이 이렇게 계속 옵니다. 기한은 삼 일이고요. 한 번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쓸 수 있게 이렇게 열 번씩 사용할 수 있고요. 계속 쿠폰을 뿌리더라고요. 아마도 볼트나 이런 어플이 생겨서 경쟁이 있다 보니까 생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십오 퍼센트 할인 받아서 그랩 택시를 저렴하게 이용하시면 볼트 어플과 비슷한 요금으로 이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볼트 어플은 잘 잡히질 않아서 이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세 번째로 타이페이 큐알페이 결제인데요. 이번에 가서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방콕은 노점 음식이나 야시장의 나라잖아요. 가격도 싸고 맛도 있어서 자주 먹게 되는데 이번에 갔을 때 타이페이 큐알 결제가 생긴 거예요. 하나은행 어플로 가셔서 지엔엘을 등록하시면 가능하고요. 거의 모든 노점에서 다 결제가 가능합니다.
노점에선 가격이 싸니까 잔돈이 생기는데 이걸로 결제하면 잔돈이 생기지 않고 편하게 이용 가능했습니다. 지엔엘을 가입하시고 여기선 사용하는 장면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태국 바트화를 누르시고요. 큐알코드 사진이 나옵니다. 제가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을 담았는데 이유가 이 지엔엘을 들어가시는 과정이 조금 느립니다. 그래서 미리 결제 전에 켜두고 결제할 때 큐알코드를 이렇게 대시면 결제가 가능합니다. 결제 금액을 사십 바트를 입력하시고요. 결제를 누르시면 이렇게 결제가 완료가 됩니다. 아주 편하고요. 잔돈이 생기지 않아서 너무너무 편했어요. 특히 지엔엘이 그냥 음식점에서도 다 됩니다. 그래서 음식점에서 타이페이 큐알코드가 되냐고 여쭤보시고 된다고 하시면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환전을 안 해가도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번째로 이티고 어플인데요. 이티고는 모두 다 알고 계시겠지만요. 프로모션이 많아서 꼭 이용을 해야 됩니다. 특히 호텔 뷔페를 갈 때 좋습니다. 저는 항상 메리어트 수라왕새 디너 뷔페를 가는데요. 이번에는 사건이 있긴 했어요. 이티고에서 다섯 시에 예약이 가능하다고 예약을 하고 갔는데 뷔페 오픈 시간이 여섯 시더라고요. 황당해서 이티고에 항의 메시지를 보냈는데 착오가 있었다고 하네요. 다행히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음료 코너를 이용하게 해주셔서 음료수 먹으면서 기다렸는데 어쨌든 제 가격 주고 가시면 호객입니다. 이렇게 시간대별로 예약이 가능하고요. 시간을 누르시고 번호와 이름을 예약하시면 됩니다. 이티고에서는 예약만 하는 시스템이고요. 결제는 현장에 가셔서 하시면 됩니다. 컴플레인을 걸었던 대화를 캡처했고요. 다행히 지금은 여섯 시로 시간이 바뀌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여행자 보험인데요. 여행자 보험 중에 좋은 상품이 많이 있는데 저는 어시스트 카드를 이용합니다. 네이버에 어시스트 카드라고 검색을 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출국 정보를 입력하시고요. 이 보험이 좋은 게 현지에서 아팠을 때 이십사 시간 카카오톡으로 연락이 가능하고요. 병원에 현지어를 할 수 있는 직원이 오셔서 수송 및 지불까지 모두 해주십니다. 따로 제가 카드로 결제하고 청구해서 돌려받는 시스템이 아니어서 간편하고 편리해서 이 보험을 이용합니다. 아직까지는 보상을 받은 적은 없는데요. 어시스트 보험이 편리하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태국여행 이십 번 다녀온 리뷰 정보통의 꿀 오브 꿀팁이었습니다. 앞으로 태국 호텔 및 꿀팁 영상과 제가 이번에 일본도 다녀왔거든요. 일본 영상도 올려드릴 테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